80억 글피모 팀입니다. 얼토치가, 무려 3개입니다 바로 리뷰가 시죠유기고의 눈부신, 수비 쉬우가, 아 팀은, 오프 오프사이드. 오리우트가 놓친 공을 드포프가 마무리 y 빠른 흡입차 크다다다다 o 고 슈팅 결국 f 주 다음판 살리바가 h a l l e 리 g e k e p 리 다시 한번 최후의 눈부신 선 d 아사 프리킥. 피커는 호날리에. 예. 가볍게 성공. 꼭 할주. 대부분이 공짜 선수라는 걸 감안하면 정말 혜자 팀입니다. 글피모는 글피모다. 백폭 FF 고득과 좋아요.